안녕하세요. 오늘은 은평구 진관동 은평 뉴타운 박석고개 힐스테이트 일 단지 백이십일 동 천팔 호 사십 평 경매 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감정가 십삼억 육천만 원에 시작하여 이 회 유찰되어 팔억 칠천사십만 원에 서울지방법원 팔월 팔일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. 네이버에 팔려고 나와 있는 물건이 최고 십사억까지 나와 있고, 구파발역 도보 오 분 거리, 은진초등학교 또한 오 분 거리에 있고, 은평 롯데몰, 은평 카톨릭병원 인접해 있습니다. 학원, 병원, 마트 등 생활 편리한 시-, 지역입니다. 주변에 산이 있어 공기 좋고 산책과 운동하기도 좋습니다. 왜 단지나 부동산에서 비싸게 구입하세요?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. 경매는 예상치 못한 숨어있는 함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자면 전입신고도 안 되어 있는데 세입자, 즉 임차인에게 대항력을 인정해주는 법이 있습니다. 대충 배워서 도전했다가 크나큰 손실을 보지 마시고 의뢰해서 진행하십시오. 경매 전문 실전 경험 삼십 년, 정확한 권리 분석으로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당 업체는 경매 매수대리 법원에 등록된 업체입니다. 좋아요, 구독 신청해 놓으시면 좋은 물건 계속 소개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